늦은 밤 좋아하는 라디오의 주파수를 맞추며 생각합니다. 오늘 내 기분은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걸까? 스치듯 한 말 한마디에 왜 이렇게 상처받을까? 자책하는 독백은 어디에서 기인한 걸까? 수많은 감정들로 요동치고 알다가도 모르겠는 마음은 어쩌면 우리가 쓰는 단어들 사이에 진짜 얼굴을 숨겨두었는지도 몰라요. 저는 1년에 한두 번 노트를 직접 만드는데 관계와 감정, 일상에 대한 생각, 좋아하는 노랫말, 마음에 오래 맴돌게 되는 문구들을 적어둡니다. 요즘은 김이나 작가님의 문장들을 오래 곱씹고 있어요. 사각사각 직접 만든 노트에 손끝으로 옮기다 보면 순간의 기억에 더 깊이 새겨지는 느낌. 보통의 언어들은 우리가 자주 쓰는 단어들이 미처 품어내지 못한 마음의 풍경을 풀어낸 책인데요. 보편의 정서를 녹여내는 언어를 발굴하고 흔히 쓰면서도 마음 깊숙이 가닿는 표현을 찾아내는 작사가의 예민한 감각으로 포착해낸 단어들을 읽다 보면 흐릿하던 일상의 풍경이 백색 소음에 묻혀있다가 주파수가 딱 맞으면서 분명하게 들려오는 느낌이에요. 혹시 평소에 자주 쓰는 말 습관, 듣기만 해도 마음을 무겁게 혹은 설레게 하는 단어가 있나요? 한번 나만의 노트에 그 단어나 말 습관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정리해보세요.
나도 모르게 지나치던 마음의 풍경이 선명해질 거예요. 오늘 제가 옮겨 적을 책에서 특히 좋았던 부분 읽어드릴게요. 실망, 우린 모두 불완전한 인간. 우리는 서로를 실망시키는데 두려움이 없는 사이가 됐으면 좋겠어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만인에게 사랑받을 수는 없다. 하지만 역으로 말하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들인 소수와의 관계는 견고한 것이다. 한 번도 실망시키지 않고서는 나는 누군가와 진실로 가까울 자신이 없다. 우리 마음껏 실망하자. 그리고 자유롭게 도란거리자. 그럼 모두 좋은 밤 되세요.